백세시대 건강친구 하루백서 시작합니다. 소루쟁이는 소리쟁이라고도 불리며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물기가 있는 땅에서 잘 자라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노랗고 굵은 뿌리를 가지고 있으며 수영을 닮았지만 수영보다 크기는 더 크고 신맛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소루쟁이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열을 내리고 습진, 화상 등 각종 피부질환을 해결하는 효능이 탁월한데요. 오늘은 소루쟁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루쟁이 효능. 첫 번째, 염증 완화. 강력한 항염, 살균 작용을 하여 각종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치주염, 기관지염, 급성 간염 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잇몸에 염증이 있을 경우 소루쟁이의 잎을 진하게 우려서 입에 물고 있거나 양치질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 피부 건강. 소루쟁이 뿌리는 양재근이라고 하는데요. 이 뿌리를 찧어서 환부에 묻히면 습진이나 가려움증, 부스럼, 마른 버짐, 화농성 피부염 등을 완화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소루쟁이 뿌리를 달인 후 욕조물에 풀고 몸에 바르면서 목욕하면 피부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탈모 개선. 소루쟁이는 특히 지루성 탈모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잘못된 식습관, 스트레스, 강한 햇빛 등으로 두피에 열이 과도하게 쌓이면 탈모의 원인이 됩니다. 또 두피열로 인해 피지 분비가 많아지면 머리카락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모낭세포가 약해지는데 이 때문에 탈모가 가속화됩니다. 이럴 때 소루쟁이가 두피의 열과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탈모를 예방하고 개선해줄 수 있습니다. 소루쟁이는 먹기도 하지만 우려낸 물로 머리를 감거나 소루쟁이 샴푸, 비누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원활한 혈액순환. 소루쟁이의 메모딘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여 열과 염증을 진정시키는 기능이 있어 원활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장과 소화기관의 건강. 에모딘과 함께 크리소파놀 성분이 풍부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를 치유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여기에 살균 효과와 염증을 완화시키는 소염작용을 통해 장염, 위염, 위궤양을 개선하는 데 좋습니다. 다섯 번째, 지혈작용. 소루쟁이는 출혈을 멈추게 하는 지혈작용이 있는데요. 코피를 자주 흘리거나 소화기관에 출혈이 있어서 피를 토하는 토혈 증상, 혈변, 자궁출혈 등의 증상에 좋습니다. 일곱 번째, 불면증 해소. 스트레스를 받고 신경을 많이 쓰면 열이 머리로 올라가 불면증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 소루쟁이 말린 씨앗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고추씨처럼 생긴 소루쟁이 씨앗을 베갯잇 속에 넣어서 베고 자면 머리 열을 내려주어 숙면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밖에 습열에 의한 황달을 치료하고 열을 내리며 땀을 배출시켜서 폐결핵, 기침, 감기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소루쟁이는 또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증상이나 신장염을 개선시키는 효능도 있습니다. 소루쟁이 부작용 및 하루 권장 섭취량. 소루쟁이는 신맛이 나는 초산 성분이 약간의 독성을 지니고 있어 과하게 섭취 시 오히려 독이 되는데요. 한 번에 다량으로 복용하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설사를 자주 하거나 위가 약한 분들은 먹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임산부, 수유부도 섭취를 지양하는 것이 좋으며 일반인도 소루쟁이 하루 섭취량은 오 그램이 넘어가지 않도록 유의해주세요. 또한 소루쟁이는 오염된 곳이라도 잘 자라기 때문에 식용으로 먹을 경우 깨끗한 장소에서 자라난 것인지 꼭 확인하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소루쟁이 먹는 법. 예로부터 소루쟁이의 뿌리는 주로 약재로 사용해왔고 어린 잎은 나물이나 국거리로 쓰였습니다. 다 자란 소루쟁이 잎은 억세고 미끈거려서 먹기 거북하지만 어린 잎은 맛이 괜찮은 편입니다. 첫 번째, 소루쟁이 나물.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소루쟁이 어린 잎을 살짝 데친 후 찬물에 씻어서 물기를 짜줍니다. 여기에 고춧가루, 참기름, 참깨, 간장 등 일반적인 나물 양념에 묻혀주면 됩니다. 두 번째, 소루쟁이 차. 깨끗이 세척한 소루쟁이 잎 백 그램에 물 이 리터를 넣고 약불에 이십 분간 끓여주면 됩니다. 건더기는 걸러낸 후 식혀서 냉장 보관합니다. 세 번째, 소루쟁이 된장국. 쌀뜨물에 소루쟁이 잎과 뿌리를 잘라서 넣고 된장을 풀어서 끓입니다. 쌀뜨물 대신 소뼈를 우려낸 물을 넣거나 모시조개를 추가하면 더 깊은 맛이 납니다. 네 번째, 소루쟁이 효소. 세척해서 물기를 제거한 소루쟁이 잎 일 킬로그램, 뿌리 일 킬로그램, 설탕 일 점 팔 킬로그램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이후 용기에 채워넣고 마지막에 설탕 이백 그램으로 위를 덮어둔 채 밀봉합니다. 이 상태로 서늘하고 햇빛이 들지 않는 곳에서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숙성시키면 소루쟁이 효소가 완성됩니다. 다섯 번째, 소루쟁이 술. 담금주 일 점 칠 리터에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소루쟁이 잎 이백 그램을 넣고 잘 밀봉합니다. 햇빛이 들지 않고 서늘한 장소에서 사에서 육 개월간 숙성시킨 뒤 건더기는 걸러내고 액체만 보관하여 한 잔씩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소루쟁이의 효능과 부작용, 하루 권장 섭취량, 먹는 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